게임을 찾았습니다.
제트 칼pick 해야지. 아, 올려만 놓자. pick은 하지 말고. 슛. 칼pick을 하셨네? 오랜만에 킬조이나 한 판 할까? 야, 너무 착하다 애들. 아, 남는 거 하고 싶다. pick 먼저 해라 막 이러는데. 아, 제트를 뺏겨버려가지고. 아, 원래 다른 캐릭 안 하는데 이게 제트 레이즈를 그냥 칼pick을 박아버렸네. 상대 레이즈 피닉스? 사이퍼 했었으면 좀 맛있었겠다. 아, 사이퍼 할걸.
감시포탑 설치.
세이지 mid? B네 B네.
잠깐만.
변수 제거.
이거 A 빨리 갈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나왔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 야, 내 몸샷으로 다 먹었다. 존나 맛있다, 역시. <laughs> 야, 짝값 안 사면 이렇게 되는 거야, 얘들아. 짝값 사길 바래.
쇼티인가?
좋지 아니야?
쇼티야? 쇼티인가? 미안하다.
아, B에본 하나, 세이지.
이거 A 뚫렸는데 봐도 되지 않나?
아, 씨, 줌켜져 깜짝 놀랐네.
가득 채우.
메인 쪽인가?
모르겠다. 안 지켰는데, main? CT다?
내가 먼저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<laughs> 야. 아, 내 손이 진짜 얼어가지고 잘 안 맞아.
벤트 연막감?
뒤에서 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설치. 경계보 잘 숨었어야지.
아, 에반데?
수류탄!
A 있어?
A 가자, 이거.
비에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, 오멘, 비에븐 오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라왔다. 80, 80.
아다리.
사이트.
매 출동.
연막이라.
실명. 클럿.
까비, 까비.
이거 나 궁 이런 식으로 깔 테니까 그냥 메인설 한번 박아줘.
이거 내 궁 먼저 쓰자, 일단. 내 궁 쓰고 들어오기 전에 써도 될 듯?
똑똑해봐라. 파티를 열어볼까?
내 궁 쓰자니까 왜 이렇게 빡세게 밀어?
시야 차단. 시작. 매 출동. 시야 잘
오! 오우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뺐어, 뺐어, 뺐어. Nice.
나이스.
오야, 씨. <laughs> 무슨 인형 뽑기냐고. 왜 이렇게. <laughs> 오!
아, 빅 맞아서 미안하다.
포탑 파괴. 정확하게.
아,
처음에 레이저 하나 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야, heaven 하나 더.
범위술탄 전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스크린.
저지다.
총 먹었던 거 조심해.
스파이크 설치. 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 배치.
Nice.
나이스.
와, 개 잘했다. 진짜. Nice.
잡았어?
Nice.
나이스.
공격 이렇게 잘 풀려도 되는 거니?
팔로 내려.
오픈설로, 최대한 오픈설로.
포탑 전개. 걸렸군. 경계봇이 처치됐다.
뒤.
뒤에.
아, 뒤
완벽한 범위 포탑이 파괴됐어.
엘보.
메인 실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까비.
까비, 까비.
이제 저지가 둘이야.
감시포탑 설치.
재활용하자 이거. 재활용이 맞아. A 올 때가 되셨는데.
빙 두 개 어떻게? 없다?
A 뛰는 것 같은데?
B 없어? 장난 A 갈게 바로.
범위술탄 경계봇. 범위술탄 전개.
아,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
포탑이 파괴됐어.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즈 mid.
야, 사이트 들어왔어. 해보라 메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비. 야, 패스했다.
범위술탄 배치.
야, 잠깐만. 또 A야?
나 이거 그냥 mid 볼게.
미친 저걸 보자.
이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어떻게 머리가 두 대를 맞아?
포탑이 파괴됐어. 걸렸군. 경계봇이 처치됐어.
왼쪽 하나.
heaven들 메이 하나.
페이지 한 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있었어.
Last main, last main.
받아라. 시야 차단.
수고, 수고, 수고.
Nice.
Nice, nice.
Nice.
팀 A.
알람봇 여기 놓고.
경계봇 설치. 감시포탑 설치.
와, 까비.
맞은 거 없어?
QQ 진짜 잘 탔는데.
Mid인 거 같은데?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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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재장전 중. B에서
밀려도 돼, 밀려도 돼.
빠져서 하자, 빠져서 하자.
볼까? 적들을 당겨.
공할게.
재장전 중. 카운트다운 스파이크가 시작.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박스 뒤.
메인에 또 있어.
지역 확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heaven에도 있다.
아, wide 긁을랬는데. 이러면 상대 궁 싹 다 뺐고 레이즈 공포 먹으면 궁 생기긴 하겠다. A, B 거 다 먹으면. 야, 얘네 공포 작업하는 거 조심.
아, 쟤 못 터뜨렸다.
쟤네 또 mid 한다.
뺏어봐야겠다.
야, B에 많다.
레이즈님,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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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봇 회수 중.
우리 레이즈 잠수야.
설 박았어, 설 박았어.
스파이크 설치.
상대 중설이야, 이거?
한 명은 보냈고.
고맙다. 씨발, 레진탕 잘 맞췄다.
발견.
야, 트레이드 해주지. 뺐어, 뺐어, 뺐어.
시야 차단.
사이트 들어왔다. 뺐어 했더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, heaven.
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안에, 안에, 사이트 안에.
아래, 아래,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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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
클럿.
까비.
범위술탄 전개. 일심동체.
헤븐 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헤븐들 아니야? 엘보 봐줘요. 필이야. 피니스 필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필이야. Nice GG.
나이스.
아, 끝났다. 그래도 이겼네요. Nice.
수비팀 승리.
어떻게 안 따일 라운드로 다 따이긴 했는데 자, 아슬아슬하게 이겼다. Good job, good job.